우와, 와, 진짜 푸르다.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네. 해파랑길 십구 코스 화진해수욕장에서 시작합니다. 시월 사일 해파랑길 십구 코스 영덕 블루로드 D코스 시작합니다. 스탬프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아, 가보자고. 화진해수욕장에서 지금 출발합니다. 바로 앞에 해안데크길을 따라서 강구항까지 이동합니다. 십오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어제랑은 차원이 다른 날씨인데요. 파도가 원래 이렇게 센가 봐요. 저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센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 위쪽으로 갈수록 서핑이 좀 유명한 지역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어, 길이 막혔는데? 우회해야 되나 그러면? 길을 좀 찾아봐야겠네. 아, 예쁘다. 일단 돌아서 나왔습니다. 여기 바로 위에 계단이 있길래 위에 큰 도로가를 따라서 일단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데크 공사를 한다는 안내문이 적혀 있습니다. 날짜가 딱히 있진 않은데 일단은 큰 길 따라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쪽에도 안내문구 같은 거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원래 해안 데크길을 따라오면 방파제 쪽으로 오게 되고요. 두루누비 앱의 필수 경유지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필수 경유지가 찍혀요. 만약에 우회를 하게 된다면 그냥 감안하셔서 이 큰 길 따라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로 내려가면 되겠다. 여기 방파제 쪽 라인으로 해서 왼쪽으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laughs> 시원시원합니다 진짜. 아, 너무 좋다. 날씨가 좋아야 돼요 진짜. 날씨가 좋으면 기분도 두 배, 텐션은 네 배, 영상미는 여덟 배. <laughs> 아, 미안합니다. 저기 끝에가 이제 영덕입니다. 포항 끝자락까지 다 왔어요. 이제 영덕으로 넘어갑니다. 우후! <laughs> 우와, 마을 끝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포항 북구의 직영마을 제일 끝자락이고요. 여기서 꺾이는데 저기서부터는 이제 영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영덕입니다. 아, 포항 다 걸었네. 자, 시작해볼까? 영덕 블루로드. 아주 조용한 작은 어항입니다. 아, 좋다. 여기 갯바위 위를 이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저기 한번 올라 계신데, 아, 나무데크가 있네 여기. 우와, 아, 시원하다. 가까이서 이렇게 바다 구경하라고 만들어 놓은 나무데크 같아요. 와, 기네 은근히. 저기까지 돼 있네. 와, 시원하다.
와, 선배님이시네요. 우와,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너무 좋다 여기. 그죠? 영덕 여기 바다 진짜 시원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산이 좀 힘들고 이 걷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트레킹하는 것도. 아, 어르신 한 분을 만나서 도란도란 또 얘기도 좀 하고 또 다른 곳을 구석구석 보고 가신다고 하셔서 먼저 나왔습니다. 이제 장사해수욕장 <gasps> 저거구나. 문산호라고 하는 장사 상륙작전 전승기념관인데요. 우와, 배가 진짜 크네요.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파랑길 코스상으로는 쭉 직진합니다. 쭉 직진하지만 저는 저 전승기념관을 구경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잖아요. 아, 바다에 있다 보니까 데크로 해가지고 들어가게 돼 있네요. 아, 예쁘다. 배 들어가는 곳 앞에 이렇게 잘 가꿔진 공원이랑 국군들의 모습을 한 조형물들이 보입니다. 아, 요 앞이 장사해수욕장인가 보네요. 관람료가 있긴 한데 관람료 내고 들어가면 되죠. 아, 진짜 크다. 입구로 가기 전에 이렇게 하얀 색깔 푯말로 우리 국군의 참전 용사들 성함들이 다 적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결제 되고요. 현금이랑 카드 그리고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금액은 삼천 원 냈습니다. 안에서 촬영도 된다고 하네요. 배낭도 좀 부탁드렸어요. <laughs> 흔쾌히 배낭도 맡겨주셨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판도를 바꾼 우리들에겐 너무나 유명한 군사작전 인천 상륙작전. 낙동강까지 밀렸었던 국군과 연합군은 이 작전을 계기로 주도권을 잡고 서울을 되찾는 데 성공하게 되죠. 인천 상륙작전이 시행되던 같은 날 많은 사람들에겐 알려지지 않은 또 하나의 상륙작전이 있었습니다. 바로 장사 상륙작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 실시에 맞춰 이곳 영덕 장사해변에선 북한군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보급로 차단을 위한 교란작전이 진행됐습니다. 부대원 대부분은 중학생 혹은 고등학생으로 구성된 학도병, 훈련기간은 고작 이 주에 불과했습니다. 이곳은 장사 상륙작전에 참가했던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기념관 또한 실제 상륙작전에 투입된 문산호의 모양을 하고 있죠. 그래서 국내 유일 바다 위에 건립된 호국 전시관입니다. 많은 역사 자료와 전투를 재현해 놓은 모형들, 다양한 시청각 자료는 당시에 잔혹했던 역사를 간접적으로 느끼고 호국 영웅들의 희생과 숭고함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었습니다.
아, 어, 막 소름이 쫙 돋네. 칠백칠십이 명. 아.
아, 전승기념관을 다 둘러보고 출입문을 딱 여는데 그냥 뭔가 참 먹먹하더라고요. 파도 소리가 싹 하고 들려오는데 아, 이렇게 화창하고 멋진 날씨에 장사해수욕장을 바라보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자연과 함께 내가 맘 편하게 도보여행을 할 수 있는 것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숭고한 희생을 하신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그래서 열심히 많이 담고 감사한 마음으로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멀리 전승기념관이 보입니다. 바다에 많은 분들이 서핑을 즐기고 있고요. 부흥 일, 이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열두 시 넘어가고 있는데 식당 같은 데를 찾아서 점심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장사 해돋이 휴게소가 보입니다. 저 건너갈 수 있나? 건너갈 수 있으면 여기서 밥 먹고 싶은데 따로 횡단보도가 없네요. 아, 위험하게 건너가서 밥 안 먹겠습니다. 앞쪽에 가다 보면 또 식당이 있겠죠. 어느샌가 제 앞에 trekker 두 분이, 앞에 계신 두 분은 영덕 블루로드 하러 오셨대요. A부터 D 코스. 저랑 근데 구간은 똑같습니다. 해파랑길이랑 겹치기 때문에.
여기 오보 해수욕장 있잖아요.
네.
오보 해수욕장 있고 여기 그 근처 가기 전에 해무시개 해수욕장.
밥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아까 그 전승기념관 이어서 여기까지 구간에는 어, 편의점이나 식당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전승기념관 주변에서 아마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해결을 하시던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런 나무데크 길을 따라서 이어가고 있어요. 이제 구계항에 도착합니다. 구계항 거북마을. 저 위에 순댓국? 오늘 순댓국 좀 먹어볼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걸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또 만나니까 또 반갑네요. 아, 어디 저보다 더 빨리 오셨대. 밑에 뭐 어촌 식당 같은 것도 있던데 저는 순댓국 먹고 앞에 지에스 바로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 편의점 좀 들려서 당 충전도 좀 하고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구계항을 지나서 나무해수욕장 인근에 지나가고 있고요. 어우, 여기 들깨가 있네요. 어우, 잘 익었다. 저 멀리 풍력발전소가 보입니다. 이제 저기도 해파랑길 코스에 포함되는 부분이거든요. 내일 저기를 걷게 되는데 일단은 오늘 목적지인 강구항 인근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갈매기가 이렇게 많아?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바다로 쫙 뻗은 해상산책로가 한 개 나오고요. 아, 해상산책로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 바로 앞에 보입니다. 사람들 되게 많이 올라와서 구경하고 있고, 갈매기들이 저기 왜 이렇게 많죠? <laughs> 아, 먹이를 막 나눠주네. 새우깡 같은 거 주고 있나 봐요. <laughs> 아, 여기 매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새우깡 팔고 있네요. 아, 한번 해볼까? 재밌겠다. 갈매기 밥. 사장님, 저 이거 하나만 주세요. 야야, 밥 가져왔다, 밥. <laughs> 바닥에는 비둘기고 바다에는 갈매기고 난리네 진짜. 우와. <laughs> 해상산책로에서 갈매기들이랑 재밌게 놀고 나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삼사 해상공원이 나오고요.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강구항이 나옵니다. 정문에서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오르막길을 조금 올라오니까 큰 주차장과 함께 많은 모텔들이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모텔들이 많이 있네요. 공원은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파인애플 통조림 먹고 싶다. 요 안쪽 풀숲이 다 공원인 것 같은데. 여기 엄청 작은 공연장이 보이고요. 저 멀리 작게 바다가 보입니다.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 꼬물이들은. 너네 완전 대가족이구나. <laughs> 아, 여기가 해맞이의 명소구나. 그래서 이렇게 앞쪽에 모텔이 많구나. 아, 우와, 한번 올라가 봅시다. 우와, 와, 전망 좋다 여기. 우와, 저 멀리 영일대 항만도 보이네. 아, 경북대종 앞쪽으로 들판에 코스모스들이 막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는 이제 풍력발전소가 더 가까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이제 내려간다. 이제 정면에 강구항이 보이고요. 이 아스팔트 길을 좀 삥 둘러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까 그 위에서 봤던 공연장이네요, 저게. 아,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구나. 으아, 가팔라. 가보자고.
오포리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저 맞은편에 있는 게 강구항이고요. 여기는 지금 다리를 건설하고 있나 봐요. 저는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최종 목적지는 조금 안쪽에 있습니다. 그럼 끝까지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예쁘다. 와, 줄지어 있는 어선들과 대게 가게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으리으리하네요 진짜. 대게 식당들이 진짜 되게 많습니다. 앞에 강구시장이 보이고요. 여기 파출소가 있고 앞쪽에 다리가 있는데 스탬프 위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파출소 자율방범대 있고요. 바로 왼쪽 끄트머리에 있습니다. 아, 찾았다. 좋았어. 이십 코스 스탬프 찍었습니다. 아, 진짜 더럽게 못 찍었네. 해파랑길 이십 코스, 영덕 블루로드 A코스 스탬프 찍었고요. 저는 저기 다리를 건너서 저쯤에서 숙소를 구할 생각입니다. 텐트를 들고 다니고 있지만 드론이랑 뭐 고프로, 기타 등등 촬영 장비의 배터리 충전 때문에 하루 건너서 하루 야영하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강구대교를 건넙니다. 차도 밑에도 식당이 있네요. 저기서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신기하다. 아, 근데 지금 엄청 색감 예쁘다. 안쪽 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바깥쪽 라인은 다 대게 식당인데 안쪽은 또 다양한 것들이 많네요. 일단은 저는 어, 가격이 좀 합리적이거나 코스에 좀 가까운 숙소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실 시설 같은 건 저는 상관이 없어요. 전기와 누울 자리만 있으면 됩니다. 사만 원에 일 층은 식당을 하는 숙소를 잡았습니다. 와, 물집 잡힌 거 봐요 이거. 새끼발가락 절반이 물집입니다. 아, 어쩐지 좀 따끔따끔하더라. 배낭이 무겁긴 합니다. 한 십팔 킬로그램, 십칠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좀 씻고 저녁 먹을 준비해야겠어요. 아, 이거 덮밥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이거를 여, 넣어, 넣어가지고 같이 먹으라고요? 계란도 여기 그냥 넣어버리면 되죠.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저 맥주 한 병 먹어야겠는데? <laughs>
Well, I think somebody might just have an answer for your problems. Soda.
Don't you worry any longer.
어? 신고하라고 니들이 게맛을 알아? <laughs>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내일은 두 개 코스를 갑니다. 연달아서 산도 조금 넘어야 되고 좀 장거리 도보 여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It's all big fake smiles in California. Yeah. When you're down, when you're down, when you're down, you just make it all about yourself. Just make it all about yourself. When you're down, when you're down.